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그, 그 코로나십구 시대에 문재인 정부의 약점과 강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특별히 이제 하이에크의 시각에서 문재인 정부를 좀 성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우리 문재인 정부를 경제학적으로 보면 이제 케인스주의 국가 간 개입을 통한 경제정책, 그 단기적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런 노력들을 보인 것 같고, 어, 또 정치 철학 쪽에서 존 롤스의 민주당의 이제 정치철학이 이제, 어, 평등적 자유주의, 예, 이렇게 존 롤스의 철학하고 좀 많이 닮는다고 생각해요. 넓게 보면 사회민주주의까지 포괄하는 그런 건데, 에, 그래서 이제 이런 틀 속에서 뭔가, 아, 이 문재인 정부가, 어, 사회 약자들을 배려하고, 그리고 또 양극화된 사회 속에서, 어, 뭔가, 어, 그, 이, 에, 그, 약간, 그, 좀 약간 경제 정의에 이바지할 수 있는 차원도 있다고 생각해요, 저 개인적으로. 그런데, 아, 이제 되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보수 우파 쪽에서는 문재인 정부 차별금지법이나 여러 가지, 에, 그 관련해서 전체주의를 가고 있다, 뭐 이런 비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과연 그게 맞을까 이런 것도 좀 고민해봤습니다. 하이에크 시각으로 이제 좀 해봤는데, 사실 하이에크는 사실은 이제 그 히틀러의 나치즘과 국가사회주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탈린의 이제 전체주의, 그, 그 이제 좌익 그, 그 사회주의 모두 이제 전체주의라고 묶었는데, 아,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어, 자유민주주의도 사실 이제 그런 식의 경향성을 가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아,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특별히 이제 집권자들이 이제 어떤 얘기를 좀 하냐면 이제 네거티브 전략을 통해서, 어, 그, 어, 우리가 이제 조폭, 국가 조폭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외부 적에 대해서 증오심을 가질 거야. 우리나라는 이제 일본에 대해서 증오심을 좀 이렇게 가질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부의 사람들도 이제 집권하기 전께서 양극화에서 약간 자산사들 질투심, 르상티와 니체가 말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불러일으키면서 했는데, 집권하고 나서는 이제 뭐냐면, 어, 뭐냐면 이제 우리 사람, 옛날 운동권 세력들이 이제 문재인 정부에 많이 있으니까 운동권 세력들, 또 문파들 함께 가지고, 어, 외부 세력에 대한 이제 단결된 싸움을 조금 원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과정 속에서 약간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선동도 좀 하는 것 같고, 그러면서 약간 뭐냐면 이제 그, 수를 통해서 어, 상대 진영을 이렇게 좀 제압하려는 어떤 이런 성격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생각나는 게 뭐, 뭐 이제 조국 사태에 있어서도 어, 그리고 윤석열 검장, 그 검찰총장에 대한 또 법치를, 이게 법무부를 이렇게 통제하려는 이런 것들이 되게 보면 삼권 분립을 위배되고, 뭐, 또 약간 또 법치를 좀 왜곡시키고, 또, 어, 어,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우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 이제 하이에크 시각으로 보면은 이제 그 이제 우리 문재인 정부는 지금 이제 이제 사일오 선거에서 이기고 나서 아, 어쩔 수 없이 그냥 어, 의회의 다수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실현 가능하고 정당하다는 그런 좀 입장을 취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런 통해서 어, 어떤 무제한적 민주주의를 추구하는데, 그래서 이제 약간 공리주의 입장에 근거한 실정, 법실증주의랄까? 어, 그런 걸 통해서 뭐 다수기를 좀 남용하면서, 어, 법이 이제 자유를 유린하고 시장을 왜곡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경향이 있고, 또 법치주의를 파괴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법의 지배를 통해서 이제 쪽수 정치, 그러니까 법에서 모든 것을 하려고 하고, 삼권 분립을 좀 위협하고, 그리고 이제 검찰권을 좀 무력화하는 시도를 통해서, 어, 법치주의를 이제 좀 왜곡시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은 차별 없다는 의미에서 보편적이고 탈목적적이고 특정 행동을 금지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사실 특정 그룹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른 그룹을 차별하는 그런 식의 입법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성소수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그, 이제 동성애자들이죠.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신앙의 자유, 표현의 자유 이런 것들을 차별하고 억압하는 그런 시대를, 그런 식의 어떤 입법 활동 통해서 법치주의를 위반하는 그런 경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조금은 이제 그, 어, 복지국가를 지향하지만 포퓰리즘을, 어, 어, 지향하면서 약간 지금 코로나십구 시대에서 우리 이제 재난지원금 이런 것들이 이제 약간은 정부 지출이 정부 이루어지면서 어, 적자 속에서 민주주의가 과잉 민주주의를 초래할 위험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잘못되면 이제 지금 잘못됐다기보다도 고삐 풀린 민주주의로 들을 수 있다. 아, 그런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어, 사실은 하이에크 시각에 봤을 때는 근대사회 경제대표 시장 탓하게 정부 직접 자만의 결과라고 보는데, 아, 정부가 지적 자만에서 자주 행사하는 재정권과 입법권이 사실 효과적으로 제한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아, 그 지금 상황에서 법치주의가 좀 더 제대로 정착되어 가지고 어, 조금 뭐냐 하면은 너무 과도한 어떤 그 국가 권력의 남용이, 행정부의 남용이 좀 제한될 필요가 있고, 또 행정, 입법부도 약간 조금 너무 이제, 이제 의회가 이제 다수당이 되니까 집권당이 좀 입법부도 약간 남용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그, 어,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사회 이제 경제 문제에 대해서 너무 이제 그 인위적인 제한들이 많기 때문에 어, 뭐냐면은 어, 뭐냐면 그 자원 배분의 분배 문제에서 지시와 명령 통한 계획적 인위 질서를 강제하다 보니까 아, 그 좀 더 그 시장 경제에도 탄력성이 없는 것 같고, 아, 그, 그런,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는, 아, 조금 이제, 에, 한계 있지 않느냐. 사실은 인간은 시장 경제에서 굉장히 인식론적으로 무지한데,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은 그 하이에크식으로 얘기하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는 것은, 어, 자신의 작동 과정을 완전히, 어, 아는 것은 불가능한 거거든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도 우리는 이제 그 내부 설계를 다 모르고 그냥 우리가 복잡한 설계는 잘 모르고 그냥 선별적으로 몇 개 아는 거, 뭐 신호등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운전하는 법만 알고 우리는 선별적인 지식 가운데 부분 지식으로 우리가 접근하는데, 우리는 정말 제한된 지식으로 사실 살고 있는데, 사실은 음, 모든 것을 국가 경제가 통제하려면 무한대 지식을 갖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거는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예, 정부가 구조적으로 굉장히 무지한데, 그래서 그 정부의 계획이라는 것이, 예, 정부의 성공적인 계획과 규제라는 것이 사실은 미세 조정법에서 완전하게 성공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 그렇기 때문에 그, 어, 지식적으로 한계 있는 정부가 너무 계획 경제를 규제를 할 때 사실은 사회주의처럼 몰락할 수는 않겠지만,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우리가 어, 함부로 뭐냐면 국가 계획 경제를 하든지, 예, 이렇게 할 때 사실은 그 우리가 이제 현장에 있는 실제 그 어, 시장 경제에서 현장의 사람들보다는 사실 정부가 더 제한된 지식을 갖고 있는데, 너무 이제 이렇게 에, 그 자기가 소수인 정책 입안자를 모두 다 알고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어, 어떤 강제를 행사할 때 사실은 어, 분산된 지식을 모두 잘 활용해서 시장 경제의 효과성을 우리가 잘 못 누릴 수 있다. 아, 그래서 그, 어, 사실은 이제 공리주의 비용 편익 분석도 사실은 지식 문제 때문에 사실은 불가능성도 많고, 정말 가장 정치가들이 이기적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 지식의 문제 때문에 정부의 계획과 규제는 실패할 경우가 많은데, 좀 더 우리가 그, 어, 시장 질서를 고려하면서 우리가 이제 정책을 문재인 정부 해결 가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시장을, 우리 자생 질서를 좀 존중하고, 어, 특별히 이제 코로나십구 그 뭐냐면 코로나십구에 대처하는 교회의 어, 어떤 그런 어떤 움직임에 대해서도 그 자생적인 그들의 그 질서랄까 도덕적, 사회적인, 신앙적 자본들을 좀 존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함부로 무조건 그, 그 뭐 행정 규제를 남발하거나 법으로 그 금지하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주, 주의를 기울여 갖고 그 다음에 경제정책 같은 것도 좀 그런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정부가 너무 이제 지금 사 일오 선거에서 우리가 굉장히 이제 정권을 획득하고 아주 다수의 이제 국회의원들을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에, 어, 이제 만사 이제 이 많은 쪽수로 이제 만사가 다 해결될 수 있다. 아, 의회 다수가 원하는 것을 모두 할 수 있다. 이건 교만, 그 이제 하이에크 그 치명적 교만이라는데, 자만이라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에, 주의하고, 어, 그 법치에 근거해서 제대로 된 어떤 그 통치를 해 나가야 됩니다. 아, 지적 자만을 벗어나서 어, 재정권과 입법권을 효과적으로 제한하면서, 어, 대한민국의 자유권을 이루어가는 그 문재인 정부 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